본인 생각이 일도 없이 따라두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 그런 것 같고. 야, 육십 퍼센트 승률 잘 두시는 분이네요. 귀마 선수로 원앙마 후수 공략 한번 해볼까요? 일단은 진마 쪽 졸 쓸고. 왜 안 두시죠? 둡시다. 야, 진짜 아이디 새로 만들어야 돼. 이거 큰일 난. 자, 마가 진출했고 마진출. 저의 진마 쪽 포를 넘기면은 좌원앙마인데, 자, 어떻게 둔다 보겠습니다. 느낌이 좀 싸하다 이거. <laughs> 이렇게 둔다고요? 삼십 초에 한, 한 수씩? 빨리빨리 둡시다 좀. 자, 일단은 면포 안착을 하고, 제가 사실 이런, 이런 수는 좀 초반에 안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일단 볼게요. 상이 나가서 막으면서 결국 차가 세 번째 줄을 자리 잡는다 요 뜻이거든요. 자, 지금은 상위병을 쳐도 되고요. 들어서도 됩니다. 뭐 이건 선택인데, 자, 어떤 수를 둬볼까요? 둘 다 둘 수 있어요. 둘 다 둘 수 있는데 때릴까? 강공으로? 좋아. 때려. 때리겠습니다. 병이상을 잡거나 뭐 상위 우변 나오난데, 나오거난데 아마도 병이상을 잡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. 이것은 상병대를 초반에 하면서 이게 면포를 여기 안착을 못 시키니까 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니까 차가 빠르게 진출해서 공략을 하겠다라는 건 공략. 세 번째 줄 여기 또는 여기. 그렇죠. 여기 여기 세 번째 줄을 자리 잡으려고 하니까 일단 하나를 띄운 국면이죠. 차가 지금 세 번째 줄 와도 됩니다. 와도 되는데 이건 좀 선택 구간이거든요. 자, 오면은 좌변병을 연다라는 거겠죠. 좋아. 차가 와도 되는데 그 전에 상위 진출해서 다음 수로 조를 열면서 선장군을 부르면은 이 병이 죽기 때문에 지금 궁을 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틀 것, 틀, 틀겠죠. 틀 것으로 예상이 되고, 그렇죠? 좌측으로 틀었네요. 자, 이제는 세 번째 줄 오면 중앙병을 좌로 쓸어서 이렇게 쓸어서 여기를 단단하게 둔다라는 뜻이죠. 아, 차가 먼저 올 걸 그랬나? 조금 아쉽네. 근데 뭐 둘 다 둘 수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고민되네. 이거 지금 양포를 좀 묶는 방안으로 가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상위병을 걸면서 병을 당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당겨서 당기게 만들고, 아, 옆으로? 자, 들어서면은 막아 나와서 막을 거란 말이죠.
지금 이제는 상에 진출하고 뭐 이제 포를 세운다라는 건데, 예컨대 지금 초차가 이렇게 와서 이 포를 겨냥하면서 이 기물이 진출을 못하도록 이 양포를 좀 부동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런 수를 생각할 수 있고, 단순하게 뭐 차기를 열면서 둘 수도 있거든요. 또는 마가 한 박자 두 박자 올라서서 귀포를 놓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좀 선택 구간이 많네요. 근데 저희 선택은 일단은 좌측 두 번째 줄을 차지할게요. 열면은 그냥 때려버립니다. 강공으로. 응? 열었어요? 잠깐만. 포가병을 친다. 병이포를 친다. 차가병을 잡는다. 조금 부담스럽네. 우측 세 번째 줄. 마가 진출해서 좌진포가 말을 지키겠죠. 차를 한 칸 들어서 이 묶여있는 차졸 당기면서 대차를 요청하고 양득, 양득을 위협해볼게요. 대차. 이 사람은 육 할 승률 정도인데 장기를 못 둔 사람이 아니거든요. 이건 지금 장도예요. 장도. 장도를 본인 생각에 일도 없이 따라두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 그런 것 같고. 근데 이런 장도는 굉장히 약해요. 원래 평소에 돌리던 사람 아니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전적은. 평소에 안 돌리던 사람이 인공지능 돌리면은 좀 약하죠. 자, 공격적으로 갑시다. 마진출. 저도 지금 이 점 오 점 지고 있는데 좀 천천히 갈게요. 일단은 지금 이게 포, 양포가 지금 묶인, 이건 뭐야? 야, 이건 좀 너의 생각을 좀 한 오 퍼센트만이라도 좀 섞어서 해봐라. 응? 어유, 이천육백이 레이팅이 넘네. 그러네. 아니, 한 삼 퍼센트만이라도. <laughs> 그래야 빈틈이 열릴 거 아니야. 자, 천천히 갈게요. 국내리그 뭐 사닫고 안궁하고 천천히 가겠습니다. 일단 눌러. 다음 수 뛰어 들어가겠다 이겁니다. 자, 한 박자 마가 들어가는데 뭐 우진마가 중앙으로 진출해서 대응할 수 있겠죠. 뭐 이런 식으로 대응할 수 있긴 있, 있죠. 지금 차가상을 잡으면 여기 포장에 차가 죽습니다. 그래서 차가상을 잡을 수는 없고, 그렇죠? 뭐 일단 귀마까지 진출. 자, 대차를 했으면 마가 올라서면서 귀포를 빠르게 안착하려고 했는데 대차가 안 됐으니까 그냥 귀마를 안착을 하고, 이건 뭐 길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귀포. 자, 우측 살을 닫을 건데 닫기 전에 일단 차가 돌고 그 다음에 살을 닫, 닫는 쪽으로 할게요. 결국 지금 우진 비어있는데 좌진 말고 우진 두들겨 보겠습니다. 포가마를 치면은 병이 포를 잡고 차가 잡으면 포가 뭐 이렇게 맞때리는 수도 있어가지고 좀 복잡하죠. 그래서 그건 뭐 치지 않았고, 아, 쉽지 않네. 아, 초반에 좀 더 공략을 더 했어야 되는데 초반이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. 우측살을 닫으면 좀 길게 볼게요. 닫아, 닫으면은 이 좌진 포 활용이 좀 늦거든요. 자, 저는 일단은 여기 장 우측살을 닫으면 상을 먼저 선수로 걸 수 있지만 이거 피하면 그만입니다. 피하면 그냥 뭐 쳐도 되고요. 그래서 여기를 먼저 닫지 않고 상을 선수로 걸지 않고 이 좌진포를 좀 활용하는 쪽으로 갈게요. 응? 자, 넘겠다? 뭐 그런 뜻인가요? 넘겠다? 자, 일단은 상멱을 막으면서 병 한번 걸어주고 띄우고, 일단은 사 띄우고 면포 오겠죠. 상이 죽으니까. 면포를 오면은 이 상이 이제 지금 갈 곳이 없으니까 이게 분명히 면포 오거든요. 그때 초차 한 칸 빠져서 일단은 이 상을 한번 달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럼 마가 이렇게 결국 내려와서 상을 지켜줘야 되는데 일단 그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빠지고 마가 빠지겠죠? 초차 오 선 올라타면 우진마가 이렇게 나와서 병을 지킨다라는 건데, 야, 그때 상이 뛰어 들어갔어요. 여기 들어가서 일단 마멱을 막으면서 병을 선수로 걸 수 있긴 있거든요. 여기서 좀 병을 하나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일단은 몰아붙여야지. 이럴, 이럴, 이제 이런 국면이 차가 좀 위험하지 않도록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됩니다. 자, 일단 병 달라고 하면은 좌진마 올라설 때 뛰어 들어가겠습니다. 병이 일단은 좀 죽어 있는 걸로 보이는데 봅시다. 어렵네요. 이 칼을 뽑아서 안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일단 궁단속이 좀 양포 분할이 안 돼 있다라는 게 좀 불만이네요. 결국 사선에 있던 상이 빠지면서 좌변병이 열릴 때 여기 양득을 할 수 없다라는 것도 불만이죠.
음흠, 이걸 깔끔하게 주고 병을 열어서 장을 치면서 공략하겠다 뭐 그런 뜻 같은데, 일단은 뭐 안 잡을 수 없고 하나밖에 없죠. 네, 오경기님 어서오세요. 참 마가 걸렸는데 뭐 일단은 살을 닫아주고. 야, 이 상 빠지면서 차길 열리면 골치 아프네. 어우, 여기 장군 맞으면 그러네. 이게 지금 한 차가 여기 바닥 와서 장 치면 거의 무너지거든요. 이게 연장군 통수 나오는데 상은 빠질 수 없죠. 뭐 하나밖에 없네요. 장 치는 순간 그냥 날아가기 때문에 뭐 졸 쓸어서 막아주고. 아, 이러면서 결국 조리 한 마리 더 죽은 국면이죠. 자, 상위차를 잡으면 마가차를 잡는다. 삼선마가 간접적인 상밭이거든요. 이런 거 좀 생각해야죠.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, 여기서요. 자, 이건 뭐 이것까지는 안 잡을 수 없으니까 잡고 마가차를 잡겠죠. 마가차를 잡는데 여기 상은 잡을 수가 없어요. 상 잡으면 이렇게 두 칸 내려오면은 마가 죽습니다. 그래서 상은 잡을 수가 없는데, 자, 지금 차가 옆으로 갈 수는 없죠. 마가상을 잡으니까 이, 결국 이 두 번째 줄을 벗어날 수는 없다라는 뜻입니다. 자, 두 칸 내려서고 상을 잡으면 빠져서 말을 잡을게요. 한 차가 삼선 왔다라는 것은 포가말을 치고 사가포를 잡으면 차가 포를 잡겠다 뭐 이 뜻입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귀포가 말을 치는 거에 대한 대응수로 이 궁을 반드시 좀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틀어주고 안 틀면 때리니까 여신이어서고. 야, 이렇게 해서 차를 걸겠다. 자, 뭐 안 들어설 수 없죠. 이러면 상을 잡을 것이고 같이 상을 잡으면서 뭐 반대쪽 상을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봅시다. 점수가 지금 이 점 오 점 차라서 아, 좀 불만이네요. 자, 내려왔다라는 것은 포가 말을 역시나 치면서 선장군 부른다라는 거기 때문에 궁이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. 무조건 들어와 주고, 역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삼 점을 이득을 봐야 역전인데, 응? 뭐지? 이것도 안 잡고? 자, 지금 상을 살리면은, 자, 바닥상이 죽어있기 때문에 여기 상을 굳이 죽일 필요는 없는데, 이게 잡아도 사실 한의 형태가 좋은 형태는 아니거든요. 자, 뛰어 들어가는 수도 있죠. 에이, 일단 잡아. 잡고 여기 안 살릴게요. 그냥 상을 잡고 같이 상을 잡는다면 마가 뛰어 올라가겠습니다.
자, 일단은 뛰어 들어가 하포를 하라 이겁니다. 하포. 뭐 사선 정도 자리 잡아도 좋죠. 사선을 자리 잡으면서 말을 걸고 마가 병을 그냥 쳐버릴 수도 있거든요. 치고 사선 자리 잡아도 되죠. 뭐 이건 선택입니다. 선택인데 마가병을 치고 사선을 오느냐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냥 바로 사선을 오느냐죠. 마가병을 치는 건 조금 무리수예요. 여기서 마가병을 치면요, 이 병이 말을 잡거든요. 사선을 올라서면은 한마가 이렇게 올라서면서 초마가 빠졌으니까 차를 걸죠. 차가 병을 잡으면은 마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좀 무섭네요. 이거 때리는 수가 있거든요. 외사가 되면은 안 좋죠. 그래서 그냥 일단은 먼저 빠져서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. 응? 여기 들어와서 삼성까지 침투하지 마세요. 이런 뜻입니다. 마가 받쳐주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마가병을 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여기로 못 들어오고, 자, 이거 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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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면은 이렇게 들어오나요? 여길 치면서 귀마를 걸겠다. 이런 뜻이네. 야, 일리 있네. 미는 수는 당장은 좋아 보이는데 결과적으로 안 좋은 수 같아요. 들어오고 졸 맞으면은 졸 맞으면 되는데 귀마가 걸리죠. 들어올 때 졸을 이렇게 당길 수도 있긴 있습니다. 피할 수도 있는데요. 아, 그렇게 벌어지는 행마를 좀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저희 선택은 여기 그냥 응수 안에 냅두고 때려. 그냥 말을 주고, 자, 병이 말을 잡겠죠. 이 사선을 장악해볼, 사선. 사선을 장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점수가 지금 삼 점 오 점 차로 벌어졌거든요. 야, 삼 점 오 점 차. 잡고, 그리고 마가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좀 불안불안하네요. 좌진포를 좀 빠르게 활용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좌진포. 야, 이런 행마. 변으로 가서 살린다 뭐 이런 뜻이고, 좌진포를 활용해야 되거든요. 자, 옆으로 쓸고 포를 활용하겠습니다. 귀마가 튀어 올라갈까? 자, 활용하겠습니다. 좌진포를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. 결국 너무 오래 놀고 있었어요. 갑시다. 한 박자 살락 넘어서 자리 잡아볼까요?
지켜주고 뭐 한 박자를 넘을 수 있고 우측으로 넘어와서 하포로 내려와서 삼선 일선 양포 분할하면서 형태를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가 빠졌죠? 음흠. 자, 봅시다. 깔끔하게 그냥 자고 갈까?
십 초 남았습니다.
잡을까? 잡을까? 이걸 좋아요. 일단은 점수차 점오 승부 가져갈게요. 병 잡고 다시 다시 원위치에서 한포 어디 이동하지 마세요. 차후에 결국 초포가 이 한의 궁성 라인을 잡고 공략한다는 뜻입니다. 뭐 내리고 뭐 살을 뺀다, 살을 빼서 공단속하겠다 뭐 이런 정도 보이는데, 자, 들고 넘고 하포 뭐 이런 정도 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당장은 못 넘지, 마바시니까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 중앙으로 모아오고 마가 나오면서 원앙마 형태를 갖출지 뭐 마가 피할지를 좀 볼게요. 아, 견마루? 자, 일단 당겨주고 지금 점오 승부인데 제가 삼 졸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갈 거예요. 천천히. 아, 누를 거 그랬나 보다. 아니, 뭐 일장일단이 있네요. 이 부분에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우측 세 번째 줄 자리 잡고 다음 수는 마가 이렇게 뛰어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자, 뛰어들어가는 수. 근데 일단은 포가 다리가 좀 뜹니다. 야, 이거 뛰어들어가면 어떻게 하려고 하지? 좌진포가 좀 뜨긴 하는데 좋아요. 일단은 포를 먼저 안착을 시키고 차후에 마가 이런 자리에 들어가면 아주 좋거든요. 뛰어들어가면 포가 마를 치면 차가 마 잡으면서 이제 기물 교환이 되죠. 아, 여기 마가차를 지키고 있구나. 봅시다. 이건 뭐야? 이건 뭔 떡수야? 와야죠. 자리 잡고. 제가 봤을 땐 이거 하나 자기 자기 힘으로 뒀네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이거 이거는 뭐, 뭔 수죠? 이거 말이 안 되는 수인데? 자, 차가포를 잡는다. 하포. 자, 일단 돌진해야죠. 돌진. 하포하면 차가 막을 때 마장 치면 그냥, 아, 마장 치면은 마가 맞겠네요. 마가. 그냥 포가차를 잡아도 되죠. 일단은 장군 치고, 아, 차가 막을 때 마가 말을 잡으면 되겠죠. 어차피 차가 갈 곳이 없으니까 말을 잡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응? 더 두자고?